사람들은 다들 말하곤 해요. 서로 정직하게 살면 되는 거 아니냐고, 숨길 게 뭐가 있느냐고. 하지만 정말 그런가요? 살다 보면 누구나 가슴 깊은 곳 어딘가에는 누구에게도 쉽게 꺼내지 못할 작은 비밀 하나쯤은 품고 살아가잖아요. 나 역시 그렇고요. 그리고 유진 누나도 그렇고요. 우리가 이 관계를 처음 시작했을 때만 해도 이게 이렇게 오래 가리라곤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저 외로운 밤 위로가 필요했던 두 사람이 조심스레 서로를 기대다가 잠깐 스쳐간다고 여겼죠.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알게 됐어요. 서로에게 기대는 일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깊어질수록 이 관계는 우리 삶에서 결코 가벼운 탈선으로 남지 않는다는 거려. 어쩌면 이건 죄이기도 하고 어쩌면 이건 서로 살아내기 위한 작은 숨구멍이기도 했어요. 열대 살이 많은 사촌 형수에게 이젠 그냥 유진 누나라고 부르는 사람이 누구한테도 말 못하는 이야기를 이렇게 털어놓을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라고 말할 때마다 저도 위로를 받았거든요. 우리는 서로의 비밀이 되어주기로 한 거죠. 서로 다짐하지 않았지만 이미 그렇게 되어 있었어요. 그 비밀 하나를 품고 살아가며 남들 앞에선 아무 일 없는 듯 지내고 어쩌다 아주 가끔씩 조심스럽게 마주 앉아 서로의 온기를 확인하는 것. 그게 우리였어요. 비밀은 무겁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도 따뜻했어요. 서로가 서로의 쉼터가 되었습니다. 부산으로 향하는 케이티엑스 안이었어요. 창밖으로 스치는 풍경들이 잿빛으로 젖어 있었고 휘뿌연 안개가 산자락을 감싸 안고 있었죠. 서울에서 회사를 다니며 바쁜 일상을 보내다 보니 이렇게 부산에 내려오는 일도 드물어졌어요. 이번에 내려오는 건 회사의 지방 프로젝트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마음이 조금은 들떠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곳에 그녀가 있었거든요. 유진 누나요. 사촌형 태수형은 아버지에게 공장을 물려받아 운영 중이에요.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사업 확장을 위해 중국을 오가는 일이 많아졌죠. 형수가 사실상 혼자 공장을 돌보는 시간이 길어졌어요. 민서가 서류 좀 유진이한테 전해줘라. 내가 일정이 꼬여서 말이다. 형은 전화를 걸어 부탁했어요. 아무렇지도 않게 대답했지만 그 순간부터 제 심장은 이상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공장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형수님이 서류를 정리하다 말고 고개를 들었어요. 어머, 민석 씨, 오랜만이에요. 누나, 안녕하세요. 형이 전해달라 해서요. 그녀는 살짝 웃으며 손짓했어요. 잠깐 앉아요. 차라도 한 잔 마시고 가요. 이런 상황이 처음은 아니었지만 오늘따라 공기가 달라 보였어요. 형수님의 긴 머리가 말끔히 묶여 있었고 흰 블라우스와 베이지색 스커트가 단정했어요. 하지만 그 안에서도 어쩐지 고요한 외로움이 느껴지더라고요. 형이 또 출장이죠. 제가 물었어요. 그녀는 살짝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이젠 이 집보다 중국에 더 오래 있는 것 같아요. 그 말에 잠시 어색한 정적이 흘렀고 우리는 서로 눈길을 피하다 다시 마주쳤어요. 그 순간 어쩐지 마음이 서늘하게 떨렸어요. 그날 이후였어요. 서류 전달을 핑계로, 공장일 핑계로 저는 자꾸만 부산으로 내려왔고요. 형수님과 커피를 마시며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늘어났어요. 가끔은 혼자인 게 익숙해진다니까요. 그게 더 무서울 때도 있어요. 그녀가 조용히 털어놓았을 때 제 마음도 어딘가 저릿해졌어요. 저 역시 서울에서 사람들 틈에서 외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거든요. 우리는 그렇게 조금씩 서로의 틈을 메워주고 있었어요. 어느 주말 형이 장기 출장으로 비운 날이었어요. 민석 씨, 저녁은 같이 하죠. 오늘은 비도 오는데 형수님이 먼저 제안했어요. 부산의 조용한 바닷가 근처 작은 이자카야에서 우리는 술잔을 기울였어요. 잔잔한 빗소리와 은은한 조명이 흐르는 자리에서 말이에요. 이상하죠. 가끔은 누가 이렇게 옆에 있어 주기만 해도 마음이 편해요. 그녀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어요. 저는 한참을 망설이다 술기운을 빌려 고백했어요. 형수님 아니, 유진 누나, 나도 그래요. 요즘은 누나 생각이 자꾸 나요. 그녀의 눈이 잠시 크게 흔들리더니 가늘게 웃으며 말했어요. 우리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사람 마음이란 게 참 그렇죠.
알아요. 그런데 멈출 수가 없어요. 그날 밤 비 내리는 호텔 방으로 함께 들어갔어요. 우리는 그렇게 처음 선을 넘어버렸어요. 서로를 아는 채 수없이 흔들리면서요. 유진 누나는 형 대신 제가 자기를 위해 준다며 무척 기뻐했습니다. 그 이후 우리는 조심스럽게 비밀을 이어갔어요. 서울로 올라가기 전마다 잠시 들러 공장 서류를 빙자에 만나고 주말에는 바닷가 근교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기도 했어요. 민석 씨, 우리 이렇게 계속 가도 괜찮을까요? 형수님은 이렇게 자주 묻곤 했어요. 나중에라도 후회하게 될까요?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은 누나가 필요해요. 그녀는 제 손을 조용히 감싸며 미소 지었어요. 나도요. 누가 날 이렇게 아껴준 적 없었거든요. 형이 결국 아예 중국으로 사업 본사를 옮겼을 때 우리는 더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었어요. 형수님은 공장 일을 핑계 삼아 자주 서울에도 올라왔고요. 민석 씨, 나 오늘은 그냥 같이 있고 싶어요. 그날 밤 형수님의 목소리는 조용히 떨리고 있었어요. 우리는 작은 호텔방 안에서 서로를 바라보다 천천히 입을 맞췄어요. 우리는 사랑을 나눴고 또 미안함도 나눴어요. 그 모든 시간이 흐릿한 죄책감 위에 아슬아슬하게 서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행복감을 느꼈습니다. 이런 시간이 오래 갈 수 없다는 거 알아요. 형수님이 말했어요. 하지만 민석 씨랑 있을 때만큼은 내가 살아있는 것 같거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누나랑 있을 때 나도 같은 생각이 들어요. 비 오는 날의 첫 입맞춤 이후 우리 관계는 조용히 그리고 치명적으로 깊어졌어요. 서울과 부산 두 도시 사이의 거리가 오히려 우리에겐 방패막이처럼 느껴졌죠. 어쩌면 그 거리 덕분에 서로를 그리워할 수 있었고 다시 만났을 때마다 감정이 더 뜨거워졌는지도 모르겠어요. 이번에도 내려와요? 누나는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누나가 부르면 언제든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형이 한동안 장기 출장으로 나가 있는 동안 우리는 거의 부부처럼 주말을 보냈어요. 저녁마다 집에서 함께 밥을 차려 먹고 영화를 보고 와인을 마시고 그리고 나란히 누워 새벽까지 이야기를 나누곤 했죠. 민석 씨, 이런 일상이 이렇게 소중할 줄 몰랐어요. 나도요. 이렇게 평범한 시간이 너무 그리웠거든요. 그녀는 가끔 요리를 하다 멈춰서 저를 바라봤어요. 그냥 이렇게 살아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 않았어요. 공장 직원들이나 친척들 사이에서 이상한 소문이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요즘 사장님 처형 댁에 민석 씨가 자주 들른다면서요. 어느 날 친척 형수가 슬쩍 말을 건넸어요. 형님 출장 중이라 도와주러 간 거예요. 애써 아무렇지 않게 웃었지만 속은 뜨끔했어요. 유진 누나도 점점 불안해졌어요. 혹시 누가 알게 되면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요. 우리만 아는 비밀이에요. 하지만 비밀이라는 건 늘 무겁고 서늘했어요. 조금만 삐끗하면 모든 게 무너질 수 있다는 두려움이 서늘하게 감돌았어요. 가장 큰 갈등은 형이 갑작스레 귀국했을 때였어요. 야, 민석아, 오랜만이다. 형은 무심하게 저를 반겼고 우리는 가족처럼 저녁을 함께 먹었어요. 식사 내내 유진 누나는 눈을 마주치지 않았어요. 가벼운 농담에도 어색한 미소만 지을 뿐이었고요. 형수님, 고기 태우셨어요. 제가 장난처럼 말했더니 그녀는 젓가락을 떨어뜨렸어요. 그날 밤 형이 잠든 뒤 저와 그녀는 거실에서 마주 앉았어요. 이제 그만해야 하는 걸까? 누나, 내가 너무 겁이 나요. 형이 알면 민석 씨 인생도 무너져요. 그녀의 눈엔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저도 숨이 막힐 듯 답답했어요. 그만두자고 말하면 내가 그걸 받아들일 수 있을까? 형이 다시 중국으로 돌아간 뒤에도 우리 사이엔 미묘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어느 날 누나는 일부러 저를 밀어내려 했어요. 이제는 민석 씨도 결혼할 사람 만나야죠. 누나, 그런 말 하지 말아요. 이건 끝이 없는 길이잖아요. 나도 이젠 무서워요. 하지만 그 말 끝에 누나는 항상 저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걱정과 두려움은 태산 같았지만 우리 사이에 연결돼 끈끈한 정은 끊을 수 없는 거였어요. 서로 너무도 외로웠고 그 외로움이 우리를 붙잡고 있었으니까요. 어느 날 공장 직원 하나가 술자리에서 이런 말을 흘렸어요. 요즘 사모님이랑 많이 친해 보이던데요. 장난처럼 웃었지만 가슴이 철렁했어요. 그날 밤 유진 누나는 눈물을 흘렸어요. 민석 씨, 우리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거 알면서도 왜 이렇게 됐을까요? 누나가 너무 외로운 게 보였고 나도 그랬어요. 이게 죄라면 벌이라도 받겠어요. 그녀는 제 손을 꼭 쥐며 속삭였어요. 적어도 당신 곁에 있을 때만은 행복해요. 호텔방 창문 너머로 빗소리가 잔잔히 들려오던 밤이었어요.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조용히 숨을 맞췄어요. 이 순간이 끝이라 해도 좋아요. 그녀의 목소리가 귓가를 스쳤고 저는 아무 말 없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쓸어내렸어요. 끝나지 않을 거예요. 내가 지킬 거니까요. 이제 우리 관계는 더 깊어졌고 더 위태로워졌어요. 언제 들킬지 모르는 아슬아슬함 속에서도 서로에게 기대고 위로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이게 사랑인지 집착인지 그건 아마 우리 둘도 잘 모르겠어요. 다만 분명한 건 서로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서울로 돌아온 뒤에도 한동안 마음이 잔잔하지 않았어요. 형수님, 아니 유진 누나의 온기와 숨결이 자꾸 생각났고요. 서로 연락을 하지 않기로 한 지 며칠만 지나도 마음 한구석이 허전해졌어요. 우리 자주 보진 말자. 어느 날 유진 누나가 조용히 말했어요. 자주 보면 위험해요. 그치만 완전히 누나를 안 본다는 약속은 못하겠어요. 보고 싶을 땐 언제든 연락해요. 그럼 내가 갈게요. 그렇게 우리는 가끔 만나는 사이가 되었어요. 어쩌면 그게 유일한 균형이었는지도 몰라요. 자주 보면 위험하고 아예 끊기엔 서로를 너무 알아버렸으니까요. 몇 주가 흘렀어요. 그리고 유진 누나가 조심스럽게 문자를 보냈어요. 오늘 잠깐 얼굴 보고 싶어요. 서울 가는 길에 들를게요. 우린 외곽의 한적한 카페에서 만났어요. 커피잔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은 그녀의 눈빛엔 말 못할 감정이 어려 있었습니다. 긴 머리를 하나로 질끈 묶고 와서인지 더 수수해 보였어요. 요즘 공장 일 어때요? 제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어요. 바쁘긴 한데 민석 씨처럼 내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조금 힘들긴 해요. 형의 이야기는 우리 입에 올리지 않았어요. 그건 우리 둘 사이에 금기어처럼 되어버렸거든요. 잠시 대화가 끊기고 그녀가 제 손등 위에 손을 얹었어요. 그 따뜻한 온기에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이렇게라도 가끔 볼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나도요, 누나. 조용한 카페의 음악이 흐르는데 그 고요함 속에서 우린 눈빛으로 수많은 말을 나누고 있었어요. 봄이 시작되던 어느 저녁이었어요. 유진 누나가 또 한 번 연락을 줬어요. 오늘 밤 바람 쐬고 싶어요. 저는 차를 몰고 부산 근교 바닷가로 향했어요. 도착했을 땐 이미 어둑해졌고 바닷바람은 아직 차가웠어요. 민석 씨, 밤바다 보니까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져요. 누나랑 있으니까 저도 그래요. 우린 한참 동안 바다를 바라보다 조용히 차 안으로 돌아왔어요. 히터바람이 올라오자 유진 누나는 두 손을 제 무릎 위에 포개었어요. 이렇게 가끔 만나는 게 우리한테는 최선일까요? 아마도요. 그래야 덜 아프니까요. 그녀는 고개를 제 어깨에 기대었고 저는 조심스레 그녀의 손가락을 감싸쥐었어요. 두 사람 모두 떨리는 숨을 내쉬며 그 순간만을 온전히 끌어안았어요. 어느 날은 유진 누나가 서울에 일이 있어 올라왔어요. 형의 출장 일정에 맞춘 날이었죠. 하루 묵고 가야 해서요. 그럼 저녁 같이 해요. 평범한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고 나와선 자연스럽게 호텔방으로 올라왔어요. 이젠 이런 만남이 익숙해져 있었어요. 방 안에 들어오자 그녀는 한참 동안 제게 안겨 말을 잇지 못했어요. 오늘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있고 싶어요. 우리는 조심스럽게 입술을 맞대었고 그날 밤 서로의 체온을 새기듯 포옹하며 잠들었어요. 아침 해가 창문으로 스며들 무렵 유진 누나는 조용히 말했어요. 이젠 정말 위험하다 싶을 때가 와도 이 시간들이 소중해서 멈출 용기가 안 나요. 저도 그래요. 누나 없이 살아가는 게 더 두려워요. 그 뒤로도 우리는 그렇게 가끔씩 만났어요. 계절이 바뀔 때마다 한 번씩 얼굴을 마주했고 전화는 가끔 했고 문자는 조심스럽게 주고받았어요. 멀어지려 하면 그리움이 덮쳐왔고 가까워지려 하면 죄책감이 무게를 누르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우리 둘 다 이 관계를 사랑이냐 죄냐로 단순하게 정의할 수 없었어요. 내가 제일 두려운 건 언젠가 이조차도 못 보게 되는 거예요. 유진 누나는 가끔 그렇게 말했어요. 저도 속으로 늘 생각했어요. 누나가 없는 세상은 상상도 하기 싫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여전히 서로의 삶을 가끔 스쳐가며 살아가요. 결국 이 비밀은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은 채 긴 시간 동안 조심스럽게 유지되고 있어요. 바다의 물결처럼 잔잔했다가 출렁이고 다시 잠잠해지는 관계. 그게 지금 우리의 모습이에요. 사랑이라는 단어로 덮기엔 너무 위험하고 미련이라는 말로 치부하기엔 너무 간절한 이름 없는 관계. 그날도 조용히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늦은 밤이었고 이미 잘 준비를 하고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휴대폰이 살며시 울렸어요. 민석 씨 자요? 오늘 잠깐 목소리 듣고 싶어서요. 전화기를 들자마자 유진 누나의 숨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습니다. 조용한 숨 사이로 조금 떨리는 목소리가 묻어났어요. 오늘은 좀 속상했어요. 무슨 일 있었어요, 누나? 공장 일도 그렇고 직원들 문제도 그렇고 혼자 결정하는 게 이렇게 무거운 줄 몰랐어요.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한숨을 쉬었어요. 형이 옆에 있을 땐 이런 일도 나눴을 텐데 요즘은 그럴 사람도 없고. 저는 잠시 고민하다가 담담히 말했어요. 누나, 그런 일 생기면 언제든 전화해요. 짜증나는 일 있거나 외롭거나 그냥 말하고 싶은 날 있으면요. 시간 따지지 말고 연락해. 내가 다 들어줄게요. 그녀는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조용히 속삭였어요. 고마워요. 휴대폰 속 그녀의 작은 숨소리가 마치 곁에 있는 듯 느껴졌어요. 누나가 이렇게라도 나한테 기대주니까 나는 그걸로 충분해요. 그날 밤 우리는 서로 말을 많이 하지 않았지만 그 침묵이 오히려 더 많은 걸 말해주고 있었어요. 서로를 조심히 의지하며 애써 참고 있던 외로움의 가장자리를 조금씩 허물어 가고 있었죠. 그리고 그 이후, 그 이후로 유진 누나는 정말 가끔 저를 찾기 시작했어요. 며칠씩 연락이 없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와요. 민석 씨, 오늘 저녁에 잠깐 시간 돼요? 누나가 부르면 언제든 되죠. 그럴 때면 저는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만들어 누나를 만났어요. 카페에서 따뜻한 라떼 한 잔을 마시며 그녀의 말을 조용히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누나는 편안해했어요. 다른 사람한테는 괜히 싫은 소리 하기 미안한데 민석 씨한테는 다 얘기하고 싶어져요. 저는 누나가 어떤 얘기든 해주는 게 좋아요. 내가 이기적인가 봐요. 아니, 누나, 이건 이기적인 게 아니에요. 그냥 서로에게 숨 쉴 구멍이 필요한 거예요. 어느 날은 그런 적도 있었어요. 공장 계약 문제가 틀어졌고 세무서까지 들락날락하며 복잡한 서류 문제를 해결해야 했대요. 오늘은 정말 버텼는데 집에 들어오니까 괜히 눈물이 나네요. 밤늦게 걸려온 전화에서 그녀는 울먹이며 말했어요. 누나, 저 지금 내려가요. 아니야, 민석 씨, 이 밤에 누나 울면서 자는 거보다 나가는 게 백 배 나아요. 저는 바로 차를 몰고 부산으로 내려갔어요. 새벽에 도착해 초인종을 누르자 그녀는 문 앞에 서서 말없이 저를 끌어안았어요. 그 따뜻한 품 안에서 유진 누나는 한동안 소리 죽여 울었어요. 저는 그저 등을 토닥이며 한마디도 하지 않고 안아주었고요. 민석 씨, 내가 이런 사람이어도 괜찮아요. 누나가 어떤 모습이어도 괜찮아요. 그저 옆에 있을 수만 있다면. 그날 새벽 우리는 서로의 체온을 가만히 나누며 조용히 아침을 맞았어요. 아무런 욕심 없이 다만 서로를 토닥여줬습니다. 우리 둘만의 조바심은 언제 끝날지 아무 기약이 없습니다. 하지만 유진 누나처럼 마음도 얼굴도 예쁜 사람을 이대로 외롭게 둘 자신도 없어요. 우린 더 솔직해지기로 했고요. 감정에 충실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저희 둘 예쁘게 사랑할 수 있겠죠. 긴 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용오빠, 용택오빠, 성진오빠, 윤수오빠, 지종오빠, 영식오빠, 꽃바위오빠, 태훈오빠, 유재오빠, 동윤오빠, 철호오빠, 종호오빠, 광철오빠. 종철오빠는 아마도 명문가에서 태어난 분들이 아닐까 해요. 엘리트 교육을 받은 분들이면서 겸손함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는 오빠들이겠죠? 윗사람에게 깍듯하고 아랫사람들에게 자애롭게 대하는 성격일 게 분명해요. 멤버십 가입해준 썰이모 동반자 오빠들 모두 키도 크고 잘생겼을 것 같아요. 오빠들의 지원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멋진 오빠들 감사합니다.